홍보하고 있습니다.
노래 연습하고 싶을 때 가면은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에게 당신은?
당신에게 나는,
당신에게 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판교노인종합복지관의 대학생 홍보기자단 판토리의 전찬우.
임나연입니다. 판토리는 판교 스토리로 판교의 이야기를 전하고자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처음으로 전할 주제는 바로 청년 세대와 노년 세대의 여가 문화 생활입니다.
그럼 바로 판토리의 첫 번째 이야기를 함께할 어르신들을 모셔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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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어르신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판교 노인복지관을 즐겨 다니는 정영숙입니다. 영화하고 유튜브 영상, 뭐 여러 가지 팝송 여러 가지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이성철이라고 하고요. 판교복지관에 처음부터 여기에 오픈할 때부터 제가 나왔고, 사진반에 교육을 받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제 유튜브에 제 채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복지관에서 ICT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번 영상 주제가 청년과 노년의 여가 문화 생활이잖아요.
예.
어르신들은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니까 그림 그리고 이렇게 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가 시간은 주로 이제 ICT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어색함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간단한 퀴즈를 준비해 봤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사진을 보여드릴 테니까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뭔지.
예, 저 많이 했어요. 저
딱지치기,
이게 딱지치기.
젊었을 때.
딱지치기.
딱지치기. 저 옛날에 잘했어요.
오.
<laughs>
혹시 그러면 이거는 뭐
자치기죠.
자치기.
자치기.
혹시
네.
예.
자치기가 어떤 건가요?
자치기, 여러분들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자치기는,
저희 청년 세대에 이제 즐겨하는 여가 문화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예,
네. 뭐예요?
네, 이거는 할리갈리라는 카드 게임인데,
모르겠는데.
트럼프 카드. 근데 모양이 다른데?
네, 트럼프 카드보다는 여기 이제 과일이 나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순발력 게임이거든요.
카푸치노?
커피 아니요?
네, 이
카푸치노?
카푸치노.
카푸치노.
어.
커피는 커피인데 약간 보통 커피가 아니에요.
예.
코로나19 때문에 집에만 계속 있다 보니까 너무 할 게 없어서 사람들이
미치겠는데?
어.
저희가 이런 거라도 이렇게 찾아서 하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가 서로의 여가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이제 서로의 여가 문화를 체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현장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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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도 괜찮아요.
몰라야 돼. 아, 몰라야 돼, 몰라야. 그래야 재밌지.
안녕하세요.